지금 올리브영 가시나요? 약사인 제가 보이면 무조건 사야 하는 피부꿀템 5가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비원츠 아이세럼 스틱. 펌핑 한 번에 주름 펴주는 10종 펩타이드 성분이 쫙! 손에 묻히는 거 하나 없이 메탈볼로 문질문질하면 시원한 쿨링감 완전 극락인데 아침에는 눈가 붓기 빼는 용, 저녁에는 주름 관리용으로 딱이에요. 두 번째, 스트라이덱스 패드. 이거 제가 무려 2년 전부터 소문내던 등드름 가드름 꿀템인데 약국에서도 유명한 살리실산 성분 패드로 트러블, 좁쌀, 각질 제거에 아무따 추천. 초록은 순한 버전, 빨강은 센 버전이니 잘 보고 사세요. 세 번째, 코스알엑스 더 알파 세럼. 성분이 거의 어벤져스급이라 보자마자 개탄 제품인데 트러블 색소 침착 지우개 인정. 근데 제형이 너무 묽어서 3번은 레이어링 해줘야 돼요. 네 번째, 눅스 오일. N통째 직업템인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휘뚜루마뚜루 활용하기 좋은 인생 오일. 무엇보다 고급진 플로럴 향이라 향수 따로 뿌릴 필요가 없어요. 다섯 번째, 리쥬란 선스틱. 외출해서 선크림 자주 덧발라야 하는데 이거만큼 손이 자주 가는 제품이 없더라고요. 분명 발랐는데 안 바른 느낌. 여러분의 인생 오령템은 뭔가요?